안녕하세요. 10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구시 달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성당동 성당 클래식 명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12억보다 44.0% 저렴한 1.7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진천동 귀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48억보다 29.44% 저렴한 1.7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천동 월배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7억보다 29.24% 저렴한 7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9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천동 진천역대오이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2억보다 27.27% 저렴한 3.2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동화 하이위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억보다 25.0% 저렴한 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월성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8억보다 23.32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대성 스카이렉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19억보다 23.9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곡동 대곡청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22억보다 22.53% 저렴한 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당동 신당 안악꿈의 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25억보다 22.35% 저렴한 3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 영모아엘가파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76억보다 22.33% 저렴한 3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리동 본리 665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37억보다 22.11% 저렴한 1.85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용산동 용산 롯데캐슬그랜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71억보다 21.94% 저렴한 3.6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리동 유림 노르웨이 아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85억보다 21.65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도원동 대곡 강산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18억보다 21.19% 저렴한 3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원동 대곡 강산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18억보다 21.19% 저렴한 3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곡동 수모 권서한이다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03억보다 21.03% 저렴한 3.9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원동 롯데캐슬레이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5억보다 21.01% 저렴한 2.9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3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곡동 대곡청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22억보다 20.98% 저렴한 2.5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월성 월드메르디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6억보다 20.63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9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월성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79억보다 20.55% 저렴한 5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도원동 롯데캐슬레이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5억보다 20.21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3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천동 이한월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24억보다 19.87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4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천동 월배역라온 프라이빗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85억보다 19.59% 저렴한 3.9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대곡동 대곡청구제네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1억보다 19.38% 저렴한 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월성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8억보다 19.23% 저렴한 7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27억보다 19.22% 저렴한 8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 영남화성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74억보다 19.9% 저렴한 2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인동 상인 영남화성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74억보다 19.9% 저렴한 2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천동 동백맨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47억보다 19.08% 저렴한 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성동 월성 GS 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44억보다 19.08% 저렴한 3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